자, 오늘의 인트로. 저도 목 아프실까봐 안 보냈는데 힘이 되신다니. 애청자 호수야입니다. 요즘 국내외에서 사랑받는 망치부인님 보면서 정말 행복하고 뿌듯한데 내 식구가 칭찬받는 기분이 이런 거겠죠. 그리고 미스터박 2012님이 유튜브에 올려주시는 녹화방송을 제 블로그에도 매일 올리는데 이웃들이 잘 보고 있다고 쪽지도 많이 주세요. 이 자리를 빌어 미스터박 2012님께 감사의 말씀 좀 전해주세요. 요약본까지 올려주셔서 덕분에 더 많은 분들이 알차게 보고 있답니다. 망치부인님, 저도 언제나 망치부인님 편입니다. 지금처럼 늘 당당하게 현명하게 방송해주세요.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점심을 좀 많이 먹었더니 우리 브라키도 고맙다는 뜻이었어요. 망치부인님 안녕하세요. 저는 극작과를 준비 중인 20살 검정고시생 문학도 주시 미카엘이라고 합니다. 망치부인님을 처음 알게 된 건 2012년 2월 우연히 2011 아프리카 시상식을 보고 우와 저런 아주머니도 방송을 하시는구나, 교수님이신가 하는 생각에 몇 번을 들어와 방송을 보게 되었고 그 뒤로 몇 년간 간간히 들어와 보다가 2014년 4월 세월호 사건이 터진 후 근 5개월 하루도 빠짐없이 들으며 망치부인님의 열성적인 팬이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망치부인님에 대한 편견과 몇몇 사람들의 왜곡된 말 때문에 별로 좋아하진 않았지만 이제는 제가 앞에 나서 망치부인님의 좋은 점을 홍보하며 열심히 전도 중이랍니다. 망치부인님의 방송을 한편 보고 나면 한편의 고전과 희곡을 읽을 만큼 뿌듯함이 들고 너무도 감명 깊게 마음속에 와닿습니다. 말씀 하나하나 마음속에 와닿고 말을 잘 못하겠는 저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망치부인님 덕분에 또 열심히 싸우시는 민주세력 여러분 덕분에 제 마음속에 꿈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제가 작가가 된 후 국정원 선거 개입과 세월호 학살 사건을 다룬 연극이나 다큐 각본을 써서 많은 이들에게 진실을 알리는 역할을 하고 싶다는 것이 소박하지만 꼭 이루고 싶은 제 꿈이 되었습니다. 저 또한 이 땅의 주인인 국민으로서 세상을 앞으로 이끌어나갈 20대 청춘으로서 이 땅의 민주주의가 바로 서는 그날까지 열심히 또 투쟁하고 싸우겠습니다. 망치부인님 언제나 건강하시고 좋은 방송 해주세요. 돗자리 수다방 서울에서 하시면 꼭 가서 만나 뵙고 싶습니다. 언제나 응원합니다. 화이팅! PS 망치부인님 덕분에 저의 진로를 희곡을 다루는 극작과에서 시사나 다큐 방송을 다루는 방송 영상과로 바꿀까 진지하게 고민도 해봤으나 사람에게는 역시 천직이 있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올해 극작 공부도 열심히 하고 망치부인님 방송도 열심히 들어서 대학 합격의 기쁨을 꼭 망치부인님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열심히 인생을 즐기는 청춘이 되겠습니다. 빠샤! 해주셨네요. 편지 길었어. 감사합니다. 다음. 많은 카톡들 중에서 꼭 제 것을 보시고 읽어주시길 기도합니다. 망부님 안녕하세요. 많은 문자와 카톡 속에서 제 글을 읽게 되실진 모르겠지만 망부님께 5번 정도 문자를 했었는데 아쉽게도 아무 답이 없었어요. 이번에는 꼭 읽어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메시지를 보냅니다. 저는 망부님 방송을 보게 된 지 1년이 넘은 고3 여학생입니다. 처음 망부님의 방송을 접하게 된 계기는 우연히 미리 보기에서 망부님의 방송이 보였고 호기심에 클릭을 하여 방송에 들어간 순간 악을 지르시는 모습을 보고 뭐지? 하다가 계속 듣다 보니 너무 꽉 막힌 저의 가슴이 뻥 뚫리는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고백하지만 그 후로 몇 개월은 망부님의 목소리를 들으며 스트레스를 풀러 들어갔습니다. 특이하죠? 아무쪼록 그렇게 계속 방송을 듣다 보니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길래 이렇게 소리를 지를까 하고 내용을 듣기 시작했고, 처음에 망부님이 하시는 말들이 어려워서 모르는 것도 많았지만 모르는 어휘들은 사전에 검색하며 직접 뜻도 찾아보고 그렇게 점점점 망부님의 방송의 의미를 알게 되었고, 망부님은 제 인생의 멘토 같은 분이 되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맺어주신 인연이 아닐까 생각해요. 우연으로 망부님 방송 들어갔는데 이렇게 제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분이 된 걸 보면요. 그리고 사실 저희 엄마랑도 외모가 좀 닮으셔서 저한텐 뜻깊은 친밀감도 있으시고, 제가 정말 고등학교 들어와서 좌절도 많이 하고 하루하루 살기 싫다, 심지어 죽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망부님의 방송을 알게 된 인연으로 제 생활에 활력소 같은 분이 되셨고, 정말 힘들고 지칠 때 망부님 방송을 틀고 이불 속에 들어가서 비록 저한텐 핸드폰 속에 계시지만 저희 엄마 같으셔서 핸드폰을 껴안고 망부님 목소리를 들으면서 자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잘 때마다 망부님의 방송을 듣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아서 꼭 머리맡에 방송을 켜고 잔답니다. 망부님한텐 고마움이 참 많은데 이걸 어떻게 글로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글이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시니까 이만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것 같네요.
생각해요.
망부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성인이 되는데 대학생이 되어서도 망부님 방송 계속 들을 거고요. 깨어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참, 저 닉네임은 사랑해요입니다. 망부님 건강이 우선이시니 건강도 챙겨가시면서 방송하시고요. 언제까지나 응원할게요. 항상 화이팅! 사랑해요 망부 이모. 예, 엄마 했다 이모 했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다음 망부님, 일산 사는 개뚜껑입니다. <laughs> 닉네임이 개뚜껑이야. 처음에는 소리 지르는 모습에 놀래서 껐다가 지금은 망부 중독자가 되었어요. 남친이 미친 것 같다고 하더니 <laughs> 왜 듣냐고 시끄럽다고 하더만 다른 팟캐스트 들려주니 너무 조용해서 심심하다고 못 듣겠다고 하더라고요. 이젠 차 타면 바로 망부 방송 틀어라고 하네요. 이젠 커플이 망부 팬이 되었어요. 나만 아니면 된다, 나만 잘 살면 된다고 <laughs> 생각하며 살던 저희에게 내가 아닌 우리, 나만이 아닌 우리 모두를 생각하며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으며 공중파와 종편 뉴스를 보게 되는 그날까지 우리 망부님을 응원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망부님 안녕하세요. 저는 양주시에 사는 초딩 남매를 둔 40대 도도한 밍이입니다. 하루하루 틈나는 대로 망부님 방송 보고 듣고 공감하고 있습니다. 주위에서 망부님 방송 본다고 처음엔 왜 이러냐고 <laughs> 다들 말렸지만 조카와 친정 가족들과 초딩 어린이들 주위에 가까이 지내는 맘들까지 함께 보고 듣고 있습니다. 망부님 늘 응원하고 존경합니다. 힘내세요. 고맙고 감사합니다. <laughs> 처음에 이거 들으면 사람들이 막 왜 이러냐 미친 것 같아 막 그래. <laughs> 벌써 이거는 마지막. 망부님 안녕하세요. 닉네임 돌의 새기다입니다. 날마다 방송 열심히 보고 추천 꼭 하고 있습니다. 망부님 방송 보기 시작한 지 1년 다 되어가는데 제 일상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연예인보다 정치인 이름을 더 많이 알게 되었고 이 나라의 주인이 나라는 사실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정치 무지랭이 전업주부로 살면서 정치 이야기는 하는 게 아니라는 분위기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도 잘 몰랐고 김근태 의원님도 잘 몰랐습니다. 그러다 망부님 보고 그분들 다 돌아가시고 난 후에 알게 됐을 때 그 후회나 무관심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스스로 많이 반성도 하고 갈 길을 찾으며 방송 보고 있습니다. 올초 망부님은 모세 이야기를 많이 하셨지요. 40년 떠나 있겠다는 <laughs> 말씀도 하셨고 올 봄까지 그랬구나. 지금의 망부님은 그때랑은 달라진 느낌인데 여전히 모세와 닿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노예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데리고 나온 모세. 그는 아마 자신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을 알고 있었겠지요. 광야에서 40년을 떠돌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고난을 받아 광야를 떠돈 거라 생각했는데 망부님 방송을 보며 그들은 고난을 받은 것이 아니라 후대를 키우는 소명을 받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내가 광야를 떠돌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할지라도 다음 세대를 키워 그들이 더 나은 삶을 이루어 가는데 밑거름이 되어줄 수 있다면 광야에서 사라져도 기꺼이 기쁘게 감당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망부님은 무지랭이 아줌마에게 그런 큰 소망을 품게 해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날마다 승리하시며 강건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너무 멋있죠? 아, 제가요? <coughs> 감사합니다.